이제 또 팩을 또 붙여봐야죠. 오늘 하는 팩은 들깨가루를 가지고 할 건데요. 저도 해보니까 너무 좋아서 소소님들하고 함께 해보려고 한 거고요. 들깨가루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들깨가루랑 들기름만 넣고 하는데 참기름도 여기다 섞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참기름을 조금 섞어서 같이 해볼 거고요. 그리고 어, 달걀 노른자 하나 준비하시면 되고, 우리 세정 효과를 위해서 또 어, 민감하신 분들, 아주 민감하신 분들은 식초 빼셔도 되는데 식초 세 방울 정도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탈피된 거, 완전 탈피된 거 하시면 되거든요. 이제 들깨가루 한 스푼 이렇게 들깨가루 한 스푼 여기다 넣어주고요. 달걀 노른자, 이게 사실은 어, 한 스푼 하면 달걀 노른자가 조금 많아요. 그래서 반 정도 넣으시면 되거든요. 저는 그냥 다 넣고 할게요. 달걀 노른자 하나 넣고, 작은 스푼으로 많이 넣지 마세요. 흐르기 때문에 조금만 넣으셔야 되거든요. 생들기름이에요. 생들기름 작은 스푼 한 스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소소님들. 그리고 이제 참기름. 그래서 참기름 이렇게 넣고요. 주름이 조금 걱정되시는 분들은 달걀 노른자를 꾸준하게 하시면 되게 좋거든요. 피부가 굉장히 쫀쫀해지고요. 그리고 굉장히 촉촉해져요. 그리고 어우, 지금 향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이거 사실은 그냥 먹어도 되는 거거든요. 완전 진짜 여기에 오메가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비타민이 가득한데 토코페롤 비타민이 여기 들어있어서 우리 피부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요. 기름집에서 짱기름이면 꽃돼지님 완전 짱이죠. 말할 게 없어요. 끈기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쫀쫀해요. 이거 봐봐요. 이렇게 쫀쫀하거든요. 식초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노폐물도 빼고요. 식초가. 그리고 세정도 되지만 어, 피지 관리도 되고, 그리고 이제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를 빼는데도 좋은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팩 재료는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저도 이 팩 제가 제조해서 해봤어요. 아, 우리 혜경님 그랬구나. 혜경님 쌤 살 빠지신 것 같아요.
어머, 어, 같이 하는 게 너무 너무 기분 좋고. 아? 오, 오, 소소님들 봐주세요. 지금 제 얼굴 봐봐요. <gasps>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요. 지금 여기 지금 광 살아나는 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이거 달걀 이거 보이시나요? 촉촉하기가 진짜 어우 <laughs> 정말 아우 저 진짜 감동입니다. <laughs> 소사님들 제 얼굴 봐봐요. 어, 미쳤어요. 어, 이거 어떡해요. 어, 정말 미쳤나봐요. 어, 당장 해보세요. 저 지금 어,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진짜 물광주사 저리 가라예요. 탄력도 엄청 올라갔어요 지금. 어, 진짜. 진짜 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 지금 이렇게. 오, 대박. 이제 여기다가 이제 어, 바르면 됩니다. 네, 지, 하진님 반가워요. 오랜만이에요. 얼굴이 작아졌어요. 네, 지연님 감사합니다. 어머 세상에. 누구세요? 하진쌤 보내주세요. 우리 선아님 감사합니다. 까꿍님 안녕하세요. 저도 어, 늦게 들어와서 못 봤어요. 어머 세상에 웬일입니까 이게 지금. 대박. 소소님들 어, 부러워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 소소님들 집에 다 있는 거예요. 주방에 가셔서 얼른 꺼내다가 주무시기 전에 얼른 팩을 하고 주무시면 이렇게 피부가 달라집니다. 집에 주방에 있는 거예요. 참기름, 들기름, 달걀 노른자, 그리고 들깨가루, 그 식초 세 방울, 이거면 끝입니다. 어, 속에 있는 이 속에 있는 멜라닌 색소 있잖아요. 걔를, 어, 걔를 갖다가 그것까지 옅게 한다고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한테 효과 있다고 했어요. 근데 단 알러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알러지는 조금 신경 써서 관리하셔야 될 거예요. 꼭 팩하시기 전에 여기다가 패치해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